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저분은 내 뒤에 한 분이 오시는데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하고 내가 전에 말한 분이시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준 것은 저분께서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게 하려는 것이었다. 요한은 또 증언하였다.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저분 위에 머무르시는 것을 보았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그러나 물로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그분께서 나에게 일러주셨다. 성령이 내려와 어떤 분 위에 머무르는 것을 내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래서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내가 증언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네, 사랑하는 우리 영흥 본당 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다시 한번 눈 좀 마주할까요? 네, 눈 피하지 마시고. 네, 어젯밤에도 말을 했지만 아, 이 눈에는 아, 우리의 모든 내면이 드러납니다. 네, 불안하면 어떻게 되죠? 네, 네, 나쁜 짓 하면 이 눈을 못 쳐다봅니다. 거짓말하면 눈을 못 쳐다보죠. 네, 우리의 눈에는 그 사람이 어떤 희망을 갖고 있고 어떤 열망을 갖고 있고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모든 것이 드러나는 어떤 아주 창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얼굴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모든 삶의 태도, 살아온 흔적들이 얼굴에 나타납니다. 야, 서로 얼굴을 한번 보시겠어요? 예, 눈도 좀 마주하시고.
네. 마음에 드세요? 네. 아, 여기 온 지 아직 일주일이 안 됐습니다. <laughs> 아직 짐 정리도 안 됐고, 아직 여러분 뭐 이름 하나도 제대로 외우지 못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이 음, 일치주간이에요. 이 전 교회가 아, 일치주간을 어, 맞이하고 있어요. 어, 어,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전 세계의 어떤 분열된 교회를 일치하기 위한 어떤 작업들이 이루어지는데, 어, 일월 십팔일인 이유가 베드로와 관련이 있습니다. 원래 베드로자 축일이 일월 십팔일이었으니까 베드로를 중심으로 교회가 일치되고, 이십오일에는 어떤 바오로의 회심 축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을 선교했던 바오로와 교회의 어떤 수장인 베드로의 어떤 일치를 향해 가는 겁니다. 이 일주일 동안 모든 상처가 치유되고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베드로 성당 아니에요? 네, 여러분 교회 모습만 회복하면 교회가 뭔지, 여러분 여기 왜 왔죠? 싸우려고 왔나요? 구원받으러 왔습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왔습니다. 그분의 빛이 되기 위해서 왔죠. 교회라는 한 공동체로 함께 걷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걷고 또 걷고, 누가 늦게 걸으면 어떻게 해요? 네, 두고 가요? <laughs> 같이 걷고, 못 걸으면 업어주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고, 그걸 작년 한 해 희년이라고 해서 음, 희망, 닷을 하늘에 던져놓은, 실망시키지 않는 희망 속에서 걷고 있는 희망의 순례자라는 이미지 속에서 작년 한 해 동안 우리는 희망을 묵상했죠. 네, 여러분 희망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네, 근데 표정이 별로 아닌데? 네, 딱 보면 압니다. 이 사람이 희망이 있는지. 희망하고 기대하고는 다르죠? 네. 아, 근데 그 얘기를 안 했네. 우리 성당에 우리 아기가 하나 왔네요.
아기가 저기, 전 유아실에 아기 가둬놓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 어른들의 이기적인 생각이에요. 편하게 미사하려고 아기 가둬놓고, 예? 나오지도 못하게 하고 떠들면 막 혼내고, 이거 되게 못된 짓입니다. 이건 아기 예수님을 가둬놓는 것과 같아요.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셨는데 조용히 해, 그래. 시끄러. 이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거기 편하세요? 난 나왔으면 좋겠어. 나와서 그냥 뭐 지금 당장 하라는 건 아닌데 그냥 나와서 울어도 돼. 원래 그 예수님의 첫 강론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네, 울음소리였어요. 그래서 아기, 우리가 아기를 대하는 태도는 결국 우리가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로 드러나죠. 우리가 이웃을 대하는 태도는 곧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미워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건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이유가 요한일서에 나오죠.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귀한 아기, 여기 뭐 청년도 없다며. <laughs> 청년 있네. 네, 아기들이 좀 이렇게 뛰어다니고 울어도 상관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는 열린 공동체, 누구나 함께 했을 때 아, 여기가 환대하는 공동체구나, 아, 이 공동체에 있고 싶다, 이 공동체에 초대되고 싶다 하는 공동체로 만들어가야 하는 게 우리의 어떤 공동체의 사명입니다. 오늘 딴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아무튼 일치 주간에 이런 어떤 교회 열망들이 모이면서 일치 주간을 한 건데, 원래 그동안 종교가 그리스도교지만 조금 다르다고 해서 어떻게 했어요? 세계를 보면 죽였어요. 네, 죽였습니다. 끔찍하죠. 그리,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신다고 하는 사람들이 죽였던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잖아요. 그래서 네, 들립니다, 이제. 네, 좋죠? 네, 살아있는 것 같죠? 이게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아기도 울고 청소년들이 짜증내면서 음, 이러면서 나가기도 하고, 네, 그런 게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가만히 어르신들만 엄숙하게 해가지고 너가 떠드나 이렇게. 이건 죽어있는 공동체예요. 아셨죠? 네. 얼마나 좋아요. 아무튼 이제 그럼 일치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네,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사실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되지 않죠. 마치 부부가 일치될 때, 여러분 부부싸움 많이 하죠? 네, 각방 쓰죠? 잘 안 돼. 형제들도 잘 안 돼. 자녀들하고도 잘 안 돼. 이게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법을 몰라서 그래요. 예. 하느님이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방법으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만 되면 오케이입니다. 하나님은 하고 싶어서 지금 준비가 다 돼 있는데 못하게 하는 건 뭐라고요? 누구죠? 우리예요. 사랑해주고 싶고 치유해주고 싶고 일치시키고 싶고 하실 준비가 다 됐는데 못하게 하는 건 누구? 우리예요. 공동체뿐만 아니라 각 개인과 가정 모두 해당됩니다. 못하게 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근데? 죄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더 많은 음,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조만간 미사 전후 성체 조배를 할 수 있도록 성체 현시도 할 예정입니다. 더 많은 분들이 성체 앞에서 치유되고 회심하고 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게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분명한 건 여러분, 그래서 일치되면 뭐 할 거예요? 마음의 불편함이 다 사라졌어. 그럼 뭐 할 거예요? 또 띵까띵까 놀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이 암에 걸려요. 그러면 이 암에 걸린 사람이 낫고 싶어서 온갖 노력을 다 합니다. 그죠? 근데 낫고 난 다음이 문제예요. 다 낫어. 그러면 내가 왜 살아있지? 갑자기 허무해집니다. 살기 위해 노력했는데 그 다음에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치하는 목적은 뭐냐면 그분이 원하셨기 때문이고 그분이 우리의 일치를 통해서 지금 화, 세상에 분열된 세상을 치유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한 첫 단추라는 거, 반드시 해내야 되는 단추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아, 중요한 게 있죠. 오늘 복음도 사실, 사실 어제 강론을 올렸어요. 제가 블로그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어제 강론 올린 다음에 어젯밤 미사 때 강론을 막 하니까 사람들이 막 눈을 꿈뻑꿈뻑거리면서 잘 못 알아듣기도 하고 <laughs> 네, 어떤 우리 현실에 맞춘 얘기를 하려고 오늘 좀 바꿔서 왔는데요. 이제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들이 사실 거의 다 드러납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구체적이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늘 보면 요한이 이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한테 다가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다가가고 계시죠? 그럼 뭘 봐야 되죠? 예수님 봐야 되죠? 네. 근데 안 보고 딴짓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다가오시면 예수님을 봐야 됩니다. 근데 뭘 보느냐? 아니, 심지어 숨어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누구죠? 아담과 하와예요. 너 어디 있느냐? 하고 다가오는데 딱 숨어가지고 음, 내 비참함 보여주고 싶지 않은데 싹 다 가립니다. 내 상처고 뭐고 다 가립니다. 여러분, 이제 당분간 아플 거예요. 왜냐하면 나의 비참함과 상처 다 드러내야 의사가 치유해 주거든요. 꽁꽁 숨겨지면 곪아 터집니다. 제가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드러내야 됩니다. 그래야 고쳐주십니다. 의사가 왔는데 안 보여주면 아무것도 안 되죠. 그죠? 숨어버리고, 숨은 다음에 뭐 하죠? 아담과 하와가? 남 탓하죠. 자기가 피해자라고 생각하죠. 진짜 바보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느님이 왔는데 자기가 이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하고 결국에 그게 어디로 화살이 가죠? 하느님한테 화살이 가죠. 우리는 피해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가해자입니다. 누구 가해자? 하느님 가해자입니다. 지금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고 계신 하느님의 어린 양이 눈앞에 있어요. 눈 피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근데 하느님의 어린 양을 보지 않고 내 상처만 봅니다. 나만 봅니다. 내 아픔만 봅니다. 시선을 어떻게 하라고요? 하느님께로 고정하라고요.
근데 나가자마자 또 습관적으로 내 아픔, 내 서러움을 보게 될 겁니다. 영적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식별, 악마의 속임수 이런 것과 싸울 준비를 이제 갖춰드릴 겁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요한이 하는 말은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쭉 얘기하면서 나도 저분 알지 못하였다 하면서 뭐라죠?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 주님 저 당신은 몰랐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모습으로 오실 줄이야. 저는 주님이 강인한 사자와 같은 전사로 오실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정리해 주실 줄 알았어요. 근데 웬걸 어린 양으로 오시다니요. 고백하는 겁니다. 몰랐습니다. 제가 못 알아뵀군요. 이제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제 눈을 뜨게 해주시고 알아볼 수 있게 해주시고 다시 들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라는 고백인 겁니다. 그쵸? 근데 우리는 또 마찬가지예요. 고백을 안 하고 뭘 하고 있냐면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하소연에서 고백으로, 나 자신의 상처에서 예수님의 얼굴로 넘어가는 게 치유예요. 예수님을 아는 게 치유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왜 상처받고 바둥바둥거리고 불안하고 두렵고 힘들었냐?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착각했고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왔고 알려고 하지 않았고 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누구에게서 드러나죠? 율법학자 바리사이들. 제가 안다라고 생각하니까 다가왔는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 하나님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고 해야지. 이 타이밍에는. <laughs> 그죠? 네. 알아가는 겁니다. 요한도 몰랐어요. 알고 있던 하나님이 다 틀렸어. 그래서 오실 분이 당신이십니까? 라는 질문까지 했던 요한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요한은 그분을 알아보고 봅니다. 우린 이미 다 봤어요. 우리 성탄에서 지금 이 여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성탄에서 아니 하느님이 인간이 되셨다고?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고? 근데 여기 감동해요 안 해요 여러분? 해요 안 해요? 성탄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진짜 기뻐요? 여러분 삶을 바꿀 만큼? 부활 기뻐요 안 기뻐요? 삶을 바꿀 만큼? 그냥 계란 먹어서 좋은 거 아니고?
진짜 알아보는 거랑 그냥 그래 박수 치자 그래 그래 좋다 부활 축하해 이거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거 기뻐요 안 기뻐요? 왜 기뻐요? 구체적으로 이걸 묵상해내지 못하면 신앙은 아직 시작이 된 게 아닌 거예요. 잘 보세요. 환희의 신비. 그 놀라운 기쁨의 신비인데 예수님이 사람이 되시고 했던 모든 것들이 내 삶을 바꿀 만큼의 기쁨이 아니고, 예수님이 세례받고 성체 성사를 세울 때까지 여정, 세례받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다시 오시는 이 여정이 내 삶에 빛이 안 된다면 진짜 나오네. <laughs> 네, 그게 빛이 안 된다면 아직 우리는 신앙을 시작하지 못한 거예요. 그쵸? 자, 그래. 이름이 뭐예요? 제이준? 세례는 받았어요? 요셉. 우리 요셉 성인이 없는데. 그래, 안녕. <laughs> 자, 이제 어, 좀 길게 했나? 아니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치유의, 치유는 어떻게 되고 화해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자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보면 이제 어린 양이라는 거예요. 어린 양은 남을 해칠 줄 모릅니다. 발톱도 없고 뭘 할 줄 모르죠. 그리고 털을 막 밀 때도 가만히 있습니다. 그쵸? 이게 예수님이 일치를 이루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폭력의 폭력, 비난의 비난으로 대체할 동안 예수님은 그냥 그걸 온몸으로 받아내시는 겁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이 죄와 미움은 맞설 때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 내가 맞서서 그치? 내가 맞지? 그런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 그 죄를 짊어지고 예수님과 함께 걸을 때 그가 그 죄와 미움이 비로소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아니야 너 죄야, 아니야 너가 잘못했어 라고 하는 동안에 예수님은 조용히 들어오십니다. 아니, 그건 내가 짊어갈, 내가 질, 짊어지고 갈 짐이야. 그러니까 우리의 갈등과 마음의 짐들을 예수님이 지고 가시는구나라고 라는 것을 알아차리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서로에 대한 미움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면서 서로 용서할 수도 있고 사랑할 수 있는 힘, 서로를 형제로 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죠. 힘의 원천이 뭔지 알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원천이 여기 다 있구나. 아, 내가 그걸 받아 먹으면서도 왜 나는 이 힘의 원천을 모르고 살았지? 성체성사 그렇게 중요하다는데 왜 나는 이걸 모르고 살았지? 라는 게 머리를 치는 순간 우리는 다시 사랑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그래, 너 탓이고 난 잘 살았어. 난 정당해. 이랬을 때는 이거는 계속 아플 겁니다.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은 계속 아플 거예요. 오히려 주님이시군요. 주님이 지금도 제 죄 때문에 아파하고 계시고 지금도 이 죄를 없애시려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또 오셨군요. 라고 할 때 자신조차 하느님의 자비에 의탁해야 되는 죄인임을 알고 그때부터 기도, 그리고 그분을 닮아감, 그리고 서로의 발을 닦아줌, 그리고 십자가를 짐, 그것으로 사랑을 승리하심, 이것으로 넘어가는 순간들이 오게 됩니다. 그래요. 아무튼 아, 아까 말했지만 앞으로 지독한 영적 전쟁이 시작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악은 한번 무너뜨린 공동체를 놔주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속임수, 악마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발자라는 특징이 있어요. 거짓의 아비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유혹, 그리고 파괴, 분열, 특징이 있어요. 네. 이 특징들은 악에서 옵니다. 이제 잘 보세요. 내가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마음이 들 때 이게 하느님에서 오는 건지 악에서 오는 건지를 분명히 식별하고, 근데 이 식별할 힘이 우리는 아직 없기 때문에 묵주를 쥐는 겁니다. 어머니, 당신의 망토 아래 저를 보호해 주시고 악의 머리를 짓밟아 주시고 지금 우리를 흔들어 놓는 이 악의 세력에게서 우리를, 우리 가정을, 저의 내면을 보호해 주십시오 라고 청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겁니다. 하실 수 있겠죠? 네, 더 많은 묵주기도, 더 많은 성체 조배 속에서 하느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